전도서 말씀을 함께 살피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성경은 크게 구약과 신약이 있고, 구약 성경에는 이제 몇 가지로 이렇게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모세오경, 모세가 쓴 5권의 창세기서부터 신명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역사서로 여호수아, 나중에 역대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까지가 이제 역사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제 시가서, 시편, 욥기, 잠언, 전도서, 이걸 이제 시가서, 시적으로 썼다 해서 이제 시가서고, 마지막 네 번째가 선지서로서 그 이사야서부터 말라기까지 이렇게 크게 네 부분으로 나뉘어요. 그 가운데 이 전도서는 이제 시가서면서 지혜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세오경 같은 거는 이제 율법이에요, 율법. 그런데 이 전도서는 지혜에 대한 거지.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지혜서가 성경에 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믿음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뭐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혜도 있어요. 사실은 믿음과 지혜는 같이 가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무서운 사람이 믿음이 있어. 근데 지혜가 없어. 어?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너무 강하니까. 근데 지혜가 없으면 말이죠, 자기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이야. 제일 무서운 사람이 돼요. 제일 무서운 사람이 돼요. 저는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할 때 우리 요즘 한국 교회는 어떻게 보면 믿음은 그 정도면 됐어. 교회가 사실은 맨날 강조하는 게 믿음이잖아요. 맨날 믿음 강조하지 뭐. 특별히 이번 이 10월 달은 종교개혁 기념달이고 또 10월 마지막 주 종교개혁 기념주일에 오직 믿음. 한국교회는 오직 믿음이야. 뭐 더 강조한다고 뭐 믿음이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교회는 당연히 믿음이지. 근데 제가 볼 때 그 믿음 안에, 믿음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믿음 안에 지혜가 있어요. 성경에 지혜서가 있거든요. 신약에도 지혜가 있어요. 신약에도 지혜서가 있어요. 신약의 야고보서 같은 경우를 신약의 지혜서라고 해요. 저는 우리 오늘 한국 신앙인들이 믿음과 지혜, 지혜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게 분별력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잘 분별하는 거죠.
이 분별력이 없이 믿음으로, 여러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잘못하면 이제 광신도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또 이 지혜가 그런 의미에서 보면, 어떤 의미로 보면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세상의 지혜가 있어요. 세상의 지혜는 뭐냐? 한마디로 약은 거야. 약은 거. 약은 사람도 있잖아요. 약은 사람. 아주 약삭빨라. 눈치, 요령, 다 약삭빨라. 그거는 세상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는 어떻게 보면 세상의 지혜보다 어떤 사람은 어리숙해. 세상 사람들 다 사기치고 요령껏 막 이렇게 할 때 바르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좀 손해보며 살고. 세상 사람들 보면 그런 의미에서 보면 좀 미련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게 하나님의 지혜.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 봤던 이 고린도서 같은 경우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예요. 십자가는 뭐야? 죽는 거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어떻게 자기 안 죽으려고 남을 죽이지 자기가 죽어요? 근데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이 죽으셔. 희생하고. 오히려 그 죽음 후에 부활을 믿는 게 신앙인데, 오늘 우리 한국 교회는 믿음 얘기하고서 남 죽이는 일에, 그것도 자기의 어떤 일방적인 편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음해하고 비방하고, 제가 요즘 가만히 보니까 이거 나랑 어떤 반대편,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아니 현미경으로 봐. 현미경으로. 현미경으로 봐. 티끌이 있어도 티끌, 아우 저 티끌, 저거는 죄야, 저거는 악마야, 막 이래요. 근데 자기 편의 사람은 돋보기를 끼는 거야. 그리고 멀쩡한 눈에다가 돋보기, 눈이 나쁜 노안 있을 때 돋보기를 끼면은 잘 보이지만 말이죠. 멀쩡한 눈에다가 돋보기를 끼면 가까운 이게 보여요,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없네. 저는 정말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져요. 벌어져. 요즘 뉴스를 보다 보면 정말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져요. 남에 대해서는 아주 현미경으로 그냥 무슨 관찰을 해. 티끌이 뭐 하나 없나. 그래갖고 어떤 사람에 대해서 돋보기를 껴가지고, 아우, 괜찮아. 그 정도는. 이제 그거는 나라가 망할 징조죠. 나라가 망할 징조. 나라 망하는 거는 한순간이에요. 우리가 예전부터 성을 쌓는 거는 정말 오랜 노력과 땀을 공이 들여서 하지만 그 성 무너뜨리는 거는 한순간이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두 가지 단어가 하나 떠오르는데, 하나는 식자우환이라는 말인데요. 그 한마디로 말하면 아는 것이 병이다. 다른 말로 하면 알게 되면, 많이 세상에 대해서 알게 되면 근심이 많아져. 알면 알수록 근심이 많아져. 알수록. 근데 또 한편으로 그러면은 아는 것이 병이다라는 말은 그러면 알 필요가 있다는 말이 없다는 말이에요? 또 없다는 말인데 알아야 면장을 하지라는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국민은 몰라도 돼. 근데 면장이라도 하는 사람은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돼. 면장이라도 하려면 대통령은 정말 잘 알아야 돼요. 모든 걸. 우리나라의 큰 문제는 대통령이 하루에 하나씩 사고를 쳐요, 지금. 네? 얼마 전에 국군의 날 행사가 있었어요. 그거 아세요? 국군의 날 제식 쫙 행사하면 이제 거기서 기념사 그러면은 옛날에도 모든 대통령들이 다 경례 받고 부대열중셔 뭐 다 그래. 당연한 군대 갔다 온 사람 다 알아. 이제 그래야 자기 말을 할 때 이렇게 들을 수 없잖아. 그 벌 주는 거 부대 열중쉬어 하면 약간 쉬는 자세거든. 부대 열중쉬어를 못해. 쩝쩝거리고 있으니까 저 밑에서 몇 초 지나고 나니까 그 장별이 소장이라던데 소리는 이제 투스타거든요. 투스타가 안 되겠다 이제 보니까 <laughs> 실수하네, 못하네. 그러니까 밑에서 부대 열중쉬어 하니까 부대 열중쉬어 해요. 사실은 전군의 지휘관이거든요. 우리나라 전군의. 군대도 안 갔다 왔지만 어쨌든 전군의 지휘관이라 대통령의 한마디가 전군의 그 명령인데, 야, 난 거기 있던 그 정말 다 장교들이고 다 어떤 장군들이에요. 그 뭐로 봤을까? 저 부대 열중쉬어도 못하네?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야, 이게 참 큰일 나. 제가 요즘 그 식자우환이라는 말이 왜 그러냐면, 솔직히 여러분 한 20여 년 전에 우리나라가 IMF 터질 때, IMF 터지기 이틀 전까지 정부에서 괜찮다 그랬어요. 그러다 뻥 터져. 근데 이제 와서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외국에서는 한국에 위험하다는 거를 그 전부터 다 얘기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나라에서 얘기를 안 해준 거야. 그러니까 몰랐던 거지. 그러다 빵 맞은 거예요.
요즘 유튜브나 요즘은 뭐 우리가 그냥 인터넷이 너무 발달해서 전 세계 무슨 일이 다 일어나지 않잖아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이거 식자우환이다. 뭐냐면 지금 전 세계가 다 흔들흔들거려요. 요즘은 미국이 흔들거렸어. 미국 연기금, 우리로 말하면 미국 국민연금이 망할 지경이 돼가지고 미국 난리 났었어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지금 영국이 IMF 터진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 그러면 미국, 영국, 그 중에 유럽으로는 스위스. 지금 스위스가 지금 난리 났어요. 스위스를 대표하는 스위스 은행. 스위스 은행이 이제 파산하니 많이 지금 부도난다 만다 지금 말이 많아요. 지금 오늘 새벽에도 아침에 검색, 지금 스위스 은행이 지금 부도가 어제까지 나니 많이 그랬어요. 나니 많이. 스위스 은행이. 그 다음에 영국이 지금 부도가, 영국이 나라가 망한다 말한다 막 이랬어요. 왜 그랬냐? 영국의 총리가 여성 총리가 됐는데 이 여성 총리가 요즘 유럽이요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다 이 극우적인 이 극우파 정치인들이 지금 완전 우파 경제인들이 지금 그 총리가 되고 대통령 되고 그래요. 어떤 사람, 우파가 되니까 좋은 거 아니야? 유럽 지금 심각합니다. 특별히 지금 이탈리아에는 우파 중에서도 아주 극우파의 파쇼 같은 여성인데 여성 총리가 됐는데 거의 그 옛날에 히틀러 동급이던 무솔리니를 대를 잇는 아주 그게 파쇼거든요. 파쇼 정당의 총리가 됐어요. 무서운 얘기예요, 그거는. 마치 김일성이 집권한 거나 거의 똑같은 일이 지금 유럽에 벌어지고 있어요. 완전 반대지만 파쇼. 근데 지금 영국이 왜 문제가 됐냐면 이 여자가 이제 근데 우리나라 정치하고 똑같아요. 부자들 대기업을 감세를 해준 거야. 논리는 똑같아요. 부자들을 감세를 해주고 대기업을 감세를 해주면 이제 그 사람들이 경영을 잘하게 돼서 그래서 이제 나라가 괜찮아질 거다. 그 바람에 그 영국의 돈이 파운드거든요. 우리는 원이라면 걔네는 파운드 가치가 완전 폭락을 하게 되면서 영국 경제가 완전히 IMF 터진다. 영국의 사람 돈 다 빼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라 망한다 그러니까 이 영국 총리 열흘 만에 손들었어. 열흘 만에 부자 감세 없다고. 근데 우리나라는 부자 감세를 해요.
완전 세계 경제랑 지금 세계 경제가요. 지금 어떻게 보면 미국도 흔들흔들대. 미국이 그나마 버티는 거는 미국의 달러가 지금 사상 최고예요. 모든 왜냐하면 이 달러가 말하자면 일종의 안전자산이거든요. 금처럼 안전자산이라 예를 들어 다른 나라가 다 망해도 사람이 다 망하게 되면 자기 재산을 뭐로 지킬까? 사람들이 옛날에는 금이라고 그랬는데 금도 지금 못 믿어. 지금은 달러야. 그러니까 모든 돈이 다 미국으로 몰리니까 그나마 미국은 버티는 건데 다른 나라들은 지금 다 어디서 하나 영국이 됐든 사실은 독일도 지금 위험해요. 스위스 그러지, 뭐 이태리, 뭐 한국, 중국, 뭐 어디서 지금 어떤 때 지금 오늘 아침에 내가 목사인데 이걸 알아야 되나. 근데 정부가 알고 보니까요, 이 세계가 오늘 우리가 정말 이 살아가는 이 대한민국의 2022년도 현실이 정말 살얼음판을 같아. 이거 나는 그 중에 정말 우리나라가 지금 진짜 문제는 우리나라가 지금 완전 거꾸로 가고 있어요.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윤석열 후보가 뭐라 그러냐, 아리백이 뭐냐고. 나 그거 보고 나는 그냥 졸도하는 줄 알았어요. 알아야 면장도 하는데 대통령이 아리백을 몰라? 국민은 몰라도 돼. 아리백은요, 우리나라가 죽고 사는 문제야. 그걸 모르는데, 그러니까 그 아리백을 모르니까 지금 원자력 갖고 자꾸 이러잖아요? 나라 망하는 길이에요. 지금 삼성전자가 얼마 전에 최근에 버티다 버티다 못해가지고 아리백을 선언했어요. 왜냐하면 정부 믿고 있다가 삼성전자 망하게 생겼다니까요. 지금. 삼성전자가 망하게 생겼어요. 우리나라 기업들 내가 볼 때 지금 대통령 검사들이 막 말 안 들으면 수사하고 다 수사하잖아. 지금 말 안 들으면. 이러니까 아무 소리 못하지. 정부만 믿고 있다가 나라 자기네 회사가 망할 지경이 되니까 아마 자체적으로 하는 이 아리백이라는 게 뭐냐면 재생에너지 100%. 재생에너지라는 거는 풍력, 태양광, 조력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우리 같으면 어떤 지금 석유나 석탄 또는 원자력 이거로 물건을 만든 거는요, 앞으로 외국에서 그런 물건을 안 사.
안 사요, 이제. 삼성이 아무리 이런 그 뭐 핸드폰을 만들어도 삼성의 값을 아무리 싸게 해도, 싸게 하건 뭐 하건 그 나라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거 뭘로 만들었어? 무슨 전기 썼는데? 아, 이거 우리 석유로 해서 만든. 그래? 그럼 니네 안 사. 아무리 제품이 좋고 싸도 이 원료를 뭐로 전기를 돌려서 만들었냐? 그 전기가 태양광, 풍력, 조력 이쪽이요. 우리나라가 완전히 세계에서도 지금 거의 꼴찌야. 이거 해결 못하면 우리나라는 망하는 거야. 그런데 지금 오히려 이 태양광 이거를 오히려 검사들을 통해서 수사를 들어가요. 그리고 원자력을 발전시킨대. 완전히 세계랑 거꾸로 가. 나라 망조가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진짜 뭐 하느냐 이거. 아니, 나라 망하든 말든 뭐 그냥 나나 믿음 생활 하면 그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뭐 하는 거지 나라가? IMF 터질 가능성이 우리나라가 그나마 우리나라의 이 정말 경제, 회사들 좋은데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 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이 아니라 좀 지혜를 가져야 된다 생각해요. 분별력. 도대체 이 나라가 알아야 면장을 하는데 사실은 대통령이 그 이전부터 다 말했어요. 아, 대통령이 경제를 살리냐고 다 알아서 하는 건 말 필요 없다는 거야. 아니, 전두환 대통령이 뭐 꼭 경제를 다 알아서 했냐고 그런 유능한 사람을 써서 했다. 좋아. 근데 쓴 사람들마다 유능하기는커녕 개뿔이나 어서 자기 친구들이나 쓰지 누굴 써요. 나라가 망하는 거야. 나라가. 부대 열중샷 하나. 아니, 나는 국군의 날이잖아. 국군의 날. 그거 바본지. 어? 부대 열중샷 하나 못해? 아무리 군대를 안 갔다 왔어. 아, 군대 안 갔다 오기로는 박근혜 대통령 군대 갔다 왔어요? 박근혜 대통령 다 할 줄 알아. 그걸 못해가지고 그 짤이 영상으로 지금 막 돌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비극이 정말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인정. 이 위험한 위기에는요, 우리나라가 큰 배라고 말하면 원양어선 같은 배라면 대통령은 선장이어야 돼. 선장이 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아예 알아서 니들 다 알아서. 저는 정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지금 영국이 흔들흔들거려요. 스위스도 지금 넘어갈까 말까, 스위스 은행 뭐 지금 중국 다 우리나라 포함해서 지금 어느 한 나라에서 그동안에는 그나마 유럽에서는 독일이 제일 안전, 지금 독일도 넘어갈 판이야. 어디 하나서 지금 터질 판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IMF 때보다 더 지금이 어렵다고 그러는 거는, 그때는 우리나라가 IMF였을 때는 그래도 다른 나라들은 괜찮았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IMF가 돼가지고 환율이 치솟으니까 우리나라가 어차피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라서 환율 확 뛰니까 옛날보다 내가 팔면 우리나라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어서 IMF 이후에 나라 경제가 확 살았는데 이거 지금은 전 세계가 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넘어지면 미국도 우리나라를 도울 수가 없어요. 지금 자기들도 위험해. 이런 속에서 정말 우리가 나라가 정신 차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이 민족이 바로 서지 못하면 정말 이 나라가 심각하다. 근데 어제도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제 10월 3일 날 광화문에서 무슨 또 뭐 비 오는데 그렇게 집회를 했대. 제가 볼 때 전광훈 목사 주관으로 집회를, 그거 누가 했겠어요? 교회가 한 거야. 지금 야, 나라 민족을 위해서 좌파 척결하는 게 그게 지금 문제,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그래서 내가 이게 나라가 거의 우리 조선 말에 저기 대원군하고 민비파로 나뉘어가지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다가 외세의 침략 속에 나라가 쑥 빠지던 상황처럼 그때 그 상황이 지금 우리에게 오는 거 아닌가. 우리 후대들에게 정말 이 죄 짓는 게 아닌가. 기독교인들이 먼저 좀 똑바로 정신 차리고. 어제 그러고 보니까 어제 개천절이었어요. 어제 개천절 행사를 찍은 영상을 보니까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개천절 어떤 실내에서 했는데 자리가 텅텅 비었어.
이게 나라가 지금 뭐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전도서 말씀을 함께 살핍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저는 대통령이 정신 차려야 돼요. 그리고 이 정부의 이 관료들 지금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 정말 나라의 곳간을 다 빼먹고 있어요, 지금. 나라 곳간의 이 대기, 이런 어떤 국가의, 여러분, 나는 어제 기가 막힌 게 뉴스 보니까 우리나라가 K9 자주포, 그래서 세계에다가 막 수출하는 이 신성장 동력의 이 무기를 이렇게 했는데 내년도 예산에 그 K9 자주포 개발 자금은 0원이야. 아니, 돈을 어디다 빼돌렸길래 그런 신형 자주포 개발하는 그런 거에다가 예산을 투입 안 하고 어디다가 용산 집무실 집 짓느냐고 거기다가 돈 빼느냐고, 그런 나라 정말 국가 이 미래를 위한 산업에 더 돈을 투자해야 되는 거를 예산을 완전 전액 삭감 0원이에요, 0원. 이게 뭘까? 정말 야당이 발목 잡는 게 아니라 대통령이 아, 내가 죄송했다. 내가 어떻게 말을 잘못해서 실수했다. 죄송하다. 한마디면 될 거를 바이든이 아니야. 바이든이라고 한 놈들은 다 빨갱이야. 그리고 지금 다 잡아들이려고 그러고 MBC 수사하고 지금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제가 볼 때 야, 이거는 지혜가 없는 거예요. 오늘 지혜서야. 지혜. 우리가 믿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지혜. 그러니까 지혜는 분별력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나는 정말 기가 막혔던 거 하나는 대통령이 얼마 전에 어린이집을 갔어요. 가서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 중에 그 어린이집에 애들이 온다는 걸 몰라. 그런데 뭐라고 그랬는지 아세요? 6개월짜리 아이가 걸어 다닐 수 있으니까 올 수 있지. 누가 한 말인지 아세요? 6개월짜리 아이가 걷는데 누가 한 말인지 아세요? 대통령이 한 말이야. 아무리 자기가 자식을 안 낳았어도 6개월짜리가 걸어다니네. 무슨 개야? 동물이야? 아니, 어린이집을 지금 갈 거면 어린이에 대해서 뭘 좀 연구를 하고 가야지. 가가지고 6개월짜리 맨날 정말 저는 염장을 지르죠. 국민, 야, 6개월짜리가 걸어?
아니, 몰라도 되는 게 있고 알아야 기본 상식이라는 게 있지. 알아야 면장을 하지. 어? 이게 지금 무슨 6개월짜리 아이가 걷는데. 아, 그건 몰라도 돼. 근데 아리백은요, 모르면 나라 망하는 거야. 왜냐하면 모르니까 거꾸로 가잖아요, 나라가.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믿음과 더불어서 이 지혜, 지혜는 분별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외국의 사례들, 지금 외국들이요, 난 내가 목사지만 정말 그 세계 여러 나라들을 이렇게 보면, 이게 세상이 정말 이게 큰일 나겠어요. 큰일 나겠어요. 그런 속에 오늘 우리나라가 지금 사실은 오늘도 지금 환율이 1440원대에서 지금 1400 거의 1500원대로 올라가니 많이 지금 어떻게 보면 최고치로 왔는데, 만약에 1500, 1600으로 가는 순간 아마 나라에 큰일 터질 수도 있겠다. 지금 전기세 지금 아마 15%가량 뛴대잖아요. 이건 이제 시작이에요. 시작이고 모든 공공요금들 좀 다 뛰잖아요. 물가 뛰고 공공요금 뛰고 딱 하나 안 오르는 건 월급이야. 월급이 아니라 이제는 그 나라가 정말 일자리도 없어지는 이런 형국 속에서 나는 우리 오늘날 기독교인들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뭘까? 믿음 얘기 그만하고 이제는 좀 지혜를 갖자. 오늘부터 사실은 이 전도서가 지혜서입니다. 지혜서. 뭐가 옳은 길인지, 뭐가 옳은 길인지 정말 이 땅의 기독교인들이, 제가 볼 때 이 땅의 기독교인, 이 땅의 희망은 저는 기독교인들밖에 없다고 봐요. 나는 이 땅에 망해가는 건 기독교인들 때문이야. 이 땅에 정말 희망이 있다면 기독교인들이 정신 차리는 거예요. 기독교인들만 제대로 정신을 차리면 나라에 살 길이 있다. 그 생각을 하게 돼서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지혜서의 말씀 살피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기셔서, 여러분 우리나라는 뭐 왕국이 아니에요. 무슨 조선 왕국이 조선 왕조도 아니라 정말 정말 사실은 알아야 면장을 대통령은 거의 다 알아야 돼. 모든 걸. 그래서 모든 돈을 다 대주고 모든 나라의 최고 뭐 학자도 얼마든지 자기 마음대로 모든 권한을 다 줬잖아. 알아야 돼. 모르고 알고 싶지 않으면 내려오든지 나라 망가뜨리게 만들지 말고. 저는 그게 나라 민족을 위한 길이지 뭐 몰라도 우리 대통령님 잘하신다. 어제 광화문에서 사람들, 야, 나라 망쳐가고 있다.
여러분, 우리 최소한 예를 들어 어느 지역에를 가면 여기 애들이 어떤 건지 거기가 그 말이라도 말지. 6개월짜리면 걸어다니니까 6개월짜리면. 나 그거 들은 그 학부모들이 아마 저게 뭐지 저게? 그 인간이에요? 6개월짜리가 걸어다니는. 우리 애가, 우리 막내가 정말 애가 크게 태어나가 거의 4kg로 태어났어요. 그 애가 커가지고 처음에는 지금은 자라지 않았지만 걔가 정말 빠르게 걸었어. 그것도 9개월 때쯤 돼서 좀 걸었어요. 우리 남은 큰애 두 애는 돌 때도 못 걸었어. 솔직히. 애가 돌 때 걷는 거지 6개월 때는 기는 거지 무슨 걸어. 매일 하루에 하나씩 사고가 나는데 여러분 정말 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 걱정이 되면서 정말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나라에 제2 IMF 같은 게 터지지 않도록. 영국의 총리는 바로 자기 접었어요. 나라 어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대기업 감세 접었는데 우리나라는 괜찮대. 대기업 감세. 돈 다 빠져나가도 괜찮아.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분별력을 주셔서 정말 나라 망투 들지 않도록 이 나라를 잘 통치할 수 있도록.